하긴 하는데 아버지한테는 잘 안, 안. 근데 근데 약간 완전 더 어릴 때 있잖아. 아버지가 만약에 이제 일 때문에 나간다 했을 때 진짜 더 어렸을 때 맨날 다녀오세요 하고 뽀뽀했거든요? 근데 그거 알아요? 오빠들 뽀뽀를 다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입술을 뭔가 다 잡아먹듯이 뽀뽀했다 해야 되나? 아니 수염 비비는 게 아니라 약간 그냥 <laughs> 쪽 하는 게 아니라 빨대 빨아먹을 때 그 입모양으로 살짝 살짝 크게 크게 쪽 해가지고 뭔가 침 막 이렇게 묻어있는 그 뽀뽀 있잖아. <laughs> 아니 빨대를 빨아먹듯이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입모양처럼 살짝 틈새 있는 그런 뽀뽀 있잖아요. 그렇게 뽀뽀해서 항상 뽀뽀하고 나면은 입에 침 묻어 있었거든. 그래서 맨날 엄마 다녀오세요 하고 뽀뽀하면은 침 묻어가지고 막 이렇게 닦고. <laughs>
쪽 아니고 짭 소리 나는 뽀뽀.
그, 그게 싫진 않았어. 웃기긴 웃기잖아. 뭔가 뭔가 웃기긴 웃기잖아. 약간 까르르르 거리긴 했지. 그치만 이렇게 침을 닦긴 닦아야 되는 그런 느낌. 정 맞은 것처럼 뱅뱅뱅 뱅뱅뱅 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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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 뱅뱅뱅 빵야 빵야 빵야.